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한국귀농귀촌진흥원 원장 유상오입니다. 77강은요, 농지 임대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가 이제 4단계에서 지역 적응기로 하는데 이제 농지 임대가 왜 중요하냐? 농지라는 게 농촌에 내려가면 농토 사야 되는 게 아니냐, 뭐 이렇게 말씀하실 수도 있습니다. 실제로 귀농귀촌이 진행하는 이 추세로 놓고 보면은 지가가 상승하고 있습니다. 농지 가격이 가파르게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셔야 됩니다, 사실은. 근데 한 단계 조금 느리게 한 다음에 한 호흡 죽여서 사시는 게 좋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왜냐? 위험 리스크 요소를 갖다가 어떻게 줄일 것이냐를 여러분들 고민을 하셔야 되는 겁니다. 멋 모르고 사시면은요, 원주민 공인중개사 가서 사시면은요, 정으로 여러분들에게 좋은 농토를 소개합니다. 최선을 다해서 성사시켜 드립니다. 마음을 나눠서 드리겠습니다. 금전적인 이익을 드리겠습니다. 이런 데 다 꽝이에요. 좋은 땅은요, 농촌의 좋은 땅은 외지로 안 나오고 내부에서 다 거래되고 있거든요. 근데 외지로 나온 건 나쁜 땅 사는 거예요. 나쁜 땅 비싸게 주고 사느니 보다는 귀농귀촌에서 농토를 임대해서 살고 이 사회적 적응이나 텃세나 이런 것들이 있는지 없는지, 진짜 내가 이 마을에 이 뿌리 내리고 살 수가 있는지를 잘 판단하고 그리고 사시는 게 현명하다. 그러면은 적어도 속고 사지는 않습니다. 적당히 좋은 땅을 이제 사야 되고 제값 주고 사는데 그래도 속고 사는 것보다는 싸게 살 것이다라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농지는 선 임대 후 매입으로 가셔야 되고요. 임대는 얼마 정도 하냐? 1년에서 2년 정도 하면은 됩니다. 1년에서 2년 두 번 농사 정도 짓고 그러면은 대충 마을에서 살지 안 살지가 판단이 되고, 마을에서 산다라고 하면 주민들이 나에게 역할을 맡깁니다. 역할을 맡긴다는 얘기는 믿기 때문에 역할을 맡기는 겁니다. 믿는 사람들에게는 농지도 소개해주고 집도 사라고 그러고 그럽니다. 그때 사시면 늦지 않고요. 그런 얘기도 없고 나를 뭐 개 보듯이 한다. 그 다음에 나를 무시해버린다. 개무시한다. 이러면은요, 잘 생각을 하셔야 돼요. 소위 갑으로 살 수 있는 게 아니라 을로 이미 규정이 돼 있는 거예요. 그런 마을에서는요, 식물족들에게 한번 규정이 되면 이거 바꾸기가 굉장히 힘듭니다. 그래서 그런 마을에서는 떠 나와는 것도 그 하나의 지혜인데, 그때 팔라고 그러면 비싸게 산 땅은 절대로 사람들은 가격을 알기 때문에 그 나처럼 이 골빈 사람이 아니면은 그걸 안 삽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임대를 하고 사고, 임대에서는 임대를 돌려받으면 되는 거죠. 내가 시간만 낭비하고 현실적인 경험을 한 거는 플러스가 되는 거니까 결국은 시간만 낭비한 뿐인데, 그 처음부터 매입을 하면 시간과 경비와 이 어떤 안 좋은 기억까지 전부 다 낭비가 된 겁니다. 그거는 바람직한 게 아닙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초창기 귀농귀촌에서 지역 적응하고 안착하기 전까지는 임대에서 인큐베이터 기능을 하는 것이 굉장히 필요하다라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77강 농지 임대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